여러분, 토빈맘과 함께 신나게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나게 따라하는 웹 프로그래밍 기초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재미있고 쉽게 배우는 JavaScript 기본 조건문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건문의 정의를 다루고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금주의 과제 삼 점 이엑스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을 수행하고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문의 정의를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에 따라 행동을 지시하는 문장으로 조건의 참 거짓에 따라 수행하는 문장이 달라집니다. 즉, 조건을 만족하면 해당 문장을 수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조건문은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step by step으로 한 문장씩 순차적으로 실행을 합니다. 조건문의 종류에는 대표적인 게 if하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이 있을 경우에는 if문을 주로 사용을 하고요. 정확한 값, 이십오, 삼십 이렇게 딱 떨어지는 정확한 값일 경우에는 스위치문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스위치문보다는 if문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if문의 경우에는 조건식이 올 수 있어요. 그러나 스위치문에는 딱 케이스라고 해서 이십오, 삼십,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이런 식으로 하나의 문자 또는 숫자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확한 숫자가 와야 돼요. 케이스하고 이렇게 조건식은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if문을 많이 사용하는데 if문의 경우에는 이러한 세 가지의 유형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도 조건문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엄마가 땡땡아 밥 먹을래 하죠. 조건이 한 가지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이 밥을 먹을지 안 먹을지를 답해 주셔야 됩니다. 엄마가 땡땡아 밥 먹을래 라고 말하는 거는 밥을 먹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조건문으로 해서 네가 선택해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명령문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밥을 안 먹는다고 하면 다른 걸 주지 않습니다. if else의 경우에는요, 조건이 두 가지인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 엄마가 밥 먹을래 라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이제 밥을 먹는다고 하면 밥을 줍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여러분이 다른 대답을 했어요. 그러면 엄마는 이제 다른 걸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lse일 경우에 해당하는 문장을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건이 세 가지인 경우에는요, 연속적인 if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땡땡아, 밥 먹을래? 아니면 빵 먹을래? 그럴 경우에 밥을 먹는다고 하면 밥을 줍니다. 그런데 빵을 먹는다고 하면 엄마는 빵을 줍니다. 아무거나라고 하면 국물도 없습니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조건이 세 가지인 경우 if, else, if, else라는 조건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확한 값을 요할 때는 이 if문을 사용하지 않고 스위치문도 사용하는데 나이가 이십오 살일 경우 그러면 이제 기기를 할인을 해줘요. 그런데 스물네 살, 스물세 살일 경우에는 이제 다른 케이스에 해당하기 때문에 어떠한 다른 조건에 해당하는 문장을 수행합니다. 마찬가지로 스물다섯 살 이하입니다. 그럴 때는 기기 할인 대상이에요. 그런데 이 경우에는요, if문으로 조건이 한 가지일 경우에는 스물여섯일 경우에는 기기를 할인 대상이 아닌데 다만 이제 기기를 할인 안 해주고 다른 사은품을 줄지 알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이제 조건이 두 가지인 경우에는 만약에 나이가 이십오 살이 아닌 경우 그러면 기기를 할인해 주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할인은 안 되지만 사은품을 준다는 이러한 조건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조건에 대해서 어떠한 해당 문장을 수행할 때 이 조건문을 사용합니다. 조건문의 정의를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단일 선택형입니다. 조건은 시험 성적이 팔십 점 이상이에요. 참이면 합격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어떠한 행위를 하는지는 알 수 없어요. 제시를 볼지 아니면 불합격일지. 그래서 if문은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조건이 오고요. 참일 때 실행할 명령문입니다. 이 경우에는 참이 아니면 어떠한 문장도 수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일 경우에만 수행을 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떠한 행위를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자, 양자 선택형입니다. 자, 시험 성적이 팔십 점 이상이에요. 그러면 합격입니다. 그런데 팔십 점 이상이 아니면 불합격입니다. 그래서 뭐 아니면 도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코드를 한번 살펴보면 조건이 들어가고 참이면 이 안에 들어가서 이 명령문을 수행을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 안에 들어가서 불합격을 출력해 줍니다. 자, 그래서 양자 선택형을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다중 선택형입니다. 이제 조건이 팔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고요. 그렇지 않고 이 안에 또 조건이 나눠집니다. 시험 성적이 칠십 점 이상이면 우리는 칠십 점 이상이라고 명시를 했지만 실제는 칠십 점 이상 팔십 점 미만에 해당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조건 일에서 팔십 점 이상인 경우에는 만족을 했기 때문에 이 문장을 수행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건 이에서 칠십 점 이상이라고 명시를 하면 이 경우에는 칠십 점 이상 팔십 점 미만의 경우에 해당되고 그 경우에는 두 번째에 해당하는 명령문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시라고 출력을 하고요. 그리고 칠십 점 이상이 아니에요. 그러면 불합격이라고 출력을 하고 조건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if문이 있고요. 위에서 아래로 한 문장씩 순차적으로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조건 일이 팔십 점 이상이라고 할 때 조건 이에 칠십 점 이상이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줘도 조건 일에서 이미 문장을 수행했기 때문에, 참일 때의 문장을 수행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조건문의 경우에는 조건 일을 만족하면 명령문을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조건문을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건이 만족하면 수행하고 조건문을 종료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조건문을 종료합니다. 그래서 조건 일, 이, 삼 모두 해당이 안 되면 else를 수행하고 조건문은 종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스위치문인데요. 이 스위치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브레이크라는 겁니다. if문에서는 이 브레이크가 없었어요. 브레이크가 없어도 조건을 만족을 하면 이 케이스를 수행하고 벗어났습니다. 그런데 스위치문에서는 이 브레이크 문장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실행하고요. 조건에는 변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케이스하고 값 일, 팔십, 구십, 백 이런 딱 떨어지는 값이 들어가고요. 조건 변수 A라는 것이 팔십이에요. 그러면 이 명령문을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브레이크가 있어야지만 이 스위치문을 종료해요. 그런데 브레이크가 없으면요, 케이스 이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또다시 이 명령문을 수행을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가 있으면 이 스위치문은 종료를 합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문장이 없으면 조건을 만족해서 해당 문장을 수행했다고 하더라도 해당 문장을 종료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조건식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보기에서 if문을 잘못 사용한 것은? 자, 뭘까요? 그래서 다음 보기에서 if문을 잘못 사용한 것은? 정답은 다음 주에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경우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if문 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 경우에는 if하고 else입니다. 뭐 아니면 도죠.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일 경우에만 어떠한 명령문을 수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if 하고요. else if라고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힌트를 드리면요. if문 또는 else if 다음에는 반드시 괄호가 와서 조건이 와야 됩니다. 근데 else의 경우에는 어떠한 조건도 해당하지 않은 경우에, 그럴 경우에 대괄호로 들어가서 이 문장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else 다음에는 조건이 없어요. 조건을 명시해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범하는 실수 중에 else 다음에 조건을 명시하는 겁니다. 그럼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조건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수행해야 할 첫 번째 과제 일입니다. 이엑스 삼 다시 일 점 에이치티엠엘에 수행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변수를 세 개를 선언했어요. var라고 해서 x, y, z라는 변수를 선언을 했습니다. 선언을 하고 초기 값은 넣어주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x라는 변수의 값을 입력을 받을 겁니다. 자, 그래서 prompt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사용자로부터 x의 값을 하나 입력 받습니다. 그리고 y에도 초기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prompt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이십이라는 값을 이제 예시로 입력 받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라인을 보면요. 오피라는 변수를 선언을 했는데 선언을 하면서 동시에 값을 초기화 시켜 준 겁니다. 그래서 prompt라고 해서 연산자 중에 하나를 입력을 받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곱셈 나눗셈. 그래서 prompt라는 method는 윈도우 객체에서 수행하는 method입니다. 일종의 함수인데 생략이 가능합니다. 객체명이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실행 결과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x라는 변수를 선언을 했죠. 그러면 이제 덧셈을 수행할 첫 번째 값을 입력을 할게요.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y 값을 입력합니다. 이번에는 이백이라고 입력하고 확인 버튼. 그리고 이제 오피라는 변수에 연산자를 하나 입력받죠. 플러스 마이너스 곱셈 나눗셈 중에서. 그래서 이 중에 하나를 입력해야 됩니다. 플러스라고 입력하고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 사용자가 입력한 결과에 따라 명령문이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오피라는 부분에 플러스가 왔습니다. 그러면 덧셈을 수행을 해줍니다. 덧셈을 수행을 해줘요. 그런데 덧셈이 좀 이상하죠. 이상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JavaScript의 경우에는 이 x라는 것이 정수형인지 실수형인지 문자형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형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x에는 문자 또는 문자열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문자열 더하기 문자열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인 덧셈처럼 더하기를 할 수가 없죠. 따라서 문자열과 문자열이 합해지면 두 부분을 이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프롬프트 안에 입력하는 값은 일단 문자인지 숫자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두 문장을 이어줍니다. 이따가 실습을 하면서 더하기로 한번 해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열인지 숫자형인지 구분을 할 때는 플러스의 경우에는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오면 뺄셈을 수행하고 곱셈이 오면 곱셈을 수행하고 나눗셈이 오면 나눗셈을 수행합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할게요. if하고 괄호하고 이제 조건식이 들어가는데 등호가 두 개 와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관계 연산자 같다라는 겁니다. 등호가 하나가 오게 되면요, A의 값에다가 B를 대입시키는 겁니다. 결국 오피 이꼬르 하나 플러스라고 하게 되면 플러스를 오피에 넣는 거예요. 대입문입니다. 그래서 등호가 하나면 대입문이고요. 등호가 두 개면 같다라는 비교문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곱셈 나눗셈 이 어느 값도 사용자가 입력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마지막 문장을 출력하고 조건문은 종료가 됩니다. if문은 종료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결과를 출력해 줘야겠죠. 그래서 x 변수가 옵니다. 그러면 x에 해당하는 값을 우리가 백이라고 입력했어요. 그러면 백이 출력이 되고요. 플러스입니다. 플러스의 경우에는 덧셈의 플러스가 아니에요. 오피라는 변수와 x라는 변수를 이어주는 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오피라는 거는 우리가 입력하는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중에 하나죠. 그래서 사용자가 나누기라고 입력을 했다면 이 부분에 플러스가 아니라 나누기가 오겠죠. 그런 다음에 문자 나누기라는 오피와 y라는 변수의 값을 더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더하기는 끈이에요. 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백이 오고요. 그 다음에 등호를 우리가 표시해줘야 되죠. 그래서 y라는 변수값과 등호를 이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등호가 와요. 그리고 이제 등호와 z라는 변수 값을 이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삼백이라는 z에 해당하는 값이 나옵니다.
S는 연산식입니다. 그래서 오피의 조건에 따라서 서로 다른 연산식을 수행해 줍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자바 exam의 이엑스 삼 다시 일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좀 화면 구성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요 라고 나오고 이 밑에다가 값을 입력받는 X값, Y값, 그리고 결과값을 출력하는 부분을 저희가 텍스트 상자로 좀 변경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prompt method를 이용해서 X값을 입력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프롬프트 방식이 아니라 텍스트 박스 안에다가 값을 입력받고 그리고 리스트 박스입니다. 선택 상자를 이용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중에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텍스트 박스를 이용해서 y 값을 입력받은 다음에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결과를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을 한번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드를 잠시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텍스트 박스를 이용해서 값을 전달하는 방식을 post 방식이라고 합니다. 사용자가 값을 입력하면 그 값은 서버나 어떤 웹페이지에 전달이 돼야 됩니다. 이제 액션이라고 해서 이 안에는 전달할 장소, 최종 목적지가 오게 되는데 저희는 동일한 페이지 내에서 결과를 처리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폼의 이름은 씨에이엘로 지정을 했습니다. 이 안에는 어떠어떠한 요소들이 있냐면 처음에 이제 X라는 이름을 가진 텍스트 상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선택 상자라고 해서 요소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라는 이름을 가진 리스트 박스 선택 상자에는요, 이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곱셈, 나누기의 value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value를 표시를 해도 사용자 눈에 보이게 하려면 이 부분에도 똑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를 명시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value는 OP 값이 플러스라는 걸 의미하는 value 값이고요. 그리고 옆에 바로 작성한 플러스의 경우에는 화면으로부터 보이는 문구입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 Y를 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버튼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저희가 확인이라고 value 값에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onClick을 하면 C라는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만 값이 나오게 하려고 해요. 그러면 C라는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그래서 onClick 안에는 C 가로 열고 가로 닫기라고 해서 C라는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C라는 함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함수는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하는 함수 호출 부분과 정의를 하는 함수 정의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함수는 호출되어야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라는 함수를 호출을 했어요. 버튼을 클릭했을 때 C라는 함수가 실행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함수를 호출했기 때문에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 이 부분으로 들어가서 각각의 명령문을 수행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정의된 함수 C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함수 C 안에는 이런 식으로 각각의 요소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먼저 변수를 네 개를 선언을 했습니다. X라는 변수에는요, 어떠한 값이 오냐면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옵니다. 이 부분에 사용자가 값을 입력하죠. 그러면 십이라는 값을 입력하면 x에는 십이 담기게 됩니다. 그런데 십은 어디서 가져와야 되냐면요. 우리가 폼이라는 태그 안에 폼의 이름은 씨에이엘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웹페이지 안에 있는 씨에이엘이라는 폼으로부터 텍스트 박스의 이름을 찾아야 됩니다. 텍스트 박스의 이름은 X예요. 그래서 X를 찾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value 값을 가져옵니다. value는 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을 X라는 변수에 담아요. 자, 그 다음에는 오피라는 변수를 하나 선언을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document라는 웹페이지 객체에 씨에이엘이라는 폼 태그의 이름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오피라는 부분은요, 저희가 선택 박스로 정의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피에는 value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에 사칙 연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value 값을 하나 가져와서 오피에 담습니다. 만약에 곱셈을 선택을 했다면 곱셈이 이 오피라는 변수에 담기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y의 경우에도 텍스트 박스 y의 이름이죠. 그래서 y에 있는 값을 가져와서 y라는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피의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곱셈 나눗셈이냐에 따라 z라는 변수에는 각각 다른 값이 담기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피가 플러스가 오게 되면 z에는 덧셈의 결과가 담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입니다. 십오, 십육, 십칠 라인과 다르게 거꾸로 표시가 되어 있죠. 기존에는 x라는 변수에 document라는 객체 안에 있는 폼 태그 cal 거기에 있는 x라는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value 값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이 텍스트 박스 안에다가 z라는 값을 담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텍스트 박스는요, document 점 al 그리고 name이 z예요. 그래서 텍스트 상자 z, 여기에 value 값을 뭐로 담아야 되냐면 z를 담아야 됩니다. 그래서 z라는 변수를 담아야 돼요. 기존에는 x에다가 텍스트 박스에 있는 value를 담았지만 마지막으로 결과를 출력할 때는 z라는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value 값을 z로 담아야 됩니다. 여기에 있는 z라는 값과 value 앞에 있는 z는 다른 겁니다. value 앞에 있는 z는 텍스트 박스의 이름이고요. 그리고 이 z의 경우에는 우리가 각각의 조건에 맞게 산출한 연산식의 결과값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텍스트 박스와 선택 박스를 이용해서 화면을 좀 재구성을 하고요. 각각의 담긴 값을 가져와서 결과를 산출하는 미니 계산기를 수행해 보았습니다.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